오늘 욥기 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욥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당하면 이 고통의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유 찾으면 좋죠. 근데 세상에 이유 있는 고통이 얼마나 됩니까? 이유보다 중요한 건 견딜 수 있는 힘입니다. 고통을 견뎌내고 나면 그 다음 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열립니다. 그런데 이유를 찾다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다가 그렇게 끝나는 인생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원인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견뎌내는 게 더 중요하다. 살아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유도 있지만 그 이유보다 더 많은 용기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유를 몰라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용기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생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유 좀 알려주세요 하는 기도보다 실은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가 더 필요한 것이죠. 지금 욥에게 이유를 알려주겠다고 찾아온 세 명의 친구들. 그런데 이 세 명의 친구들이 하는 말이 정말 하나같이 욥을 아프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유를 찾으려다 보니까 그 이유의 근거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문학적인 사상과 학문에 근거해서 지금 이야기하는데, 그들의 하-, 제일 큰 근거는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이거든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안 좋은 일은 악 때문이고 좋은 일은 선 때문이라고 하는 이 인과응보와 권선징악, 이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모든 사상의 기초다 보니까 너희가 벌어지는 일을 보니까 분명히 악, 이거는 재앙인데 이 재앙의 근거는 악이고 그 악은 너의 죄다라고 하는 게 그들의 일관적인 지금 논리예요. 그런데 그 논리가 과연 이 고통을 해결해주는 또는 고통을 아 그렇구나 라고 어떤 답을 주는 이유냐? 그렇지 않거든요. 욥에게 하나님은 참으로 귀한 분이었고 하나님의 법은 그의 인생의 삶의 모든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온 자기가 자기의 죄악 때문에 이런 재앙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욥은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욥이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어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르게 모시려고 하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노력했는데 내 죄 때문에 이런 재앙이 닥친다면 그럼 하나님은 뭐가 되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란 분이 계신 게 계신 거, 그럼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냐? 너희들 말에 따르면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동방의 의인이라고 평가받을 정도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모셨는데 나한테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 나의 죄 때문이라면, 그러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실제로 계신 분이 맞느냐? 너희가 지금 말하는 건 나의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욥은 항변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자, 빌닷의 두 번째 말, 빌닷이 엘리바스가 말하고 빌닷이 말하고 소발이 말하고 다시 엘리바스가 말하고 또 빌닷이 말하고, 이제 두 번째 텀을 돌고 있어요. 두 번째 텀을 도는 두 번째 빌닷의 말에 항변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도와준다고 하는 일들, 나의 이 재앙의 이유를 밝혀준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은 실은 내 마음을 괴롭히는 일이고 말로 나를 짓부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욥이 겪는 재앙은 무엇입니까? 자녀가 죽은 것도 아니고요. 재산을 잃은 것도 아니고요. 몸이 건강을 잃은 것도 아니에요. 욥이 겪고 있는 제일 큰 재앙이 뭐냐면 세 친구가 찾아와서 그 마음을 괴롭히고 있다는 거예요. 말로 나를 짓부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두면, 차라리 그냥 말없이 가만히 있어주면 내가 삶이 힘든 정도로 끝날 텐데, 와서 자꾸만 네 재앙의 이유를 밝혀주겠다고 계속 이야기하는 그 말이 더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 더 나를 짓부수는 일이다 라고 하는 항변인 것이죠. 차라리 내가 정말 이 아픔 가운데 깊이 잠잠하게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 내 삶에 견딜 힘을 어디선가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도리어 너희가 나를 도와준답시고 하는 말들이 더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다. 말이 말을 낳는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면서 삼 절입니다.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자, 이제 학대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괴롭힌다, 짓부순다, 학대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정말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재앙인가, 죄인가, 악인가? 아닐 때가 있다는 거예요. 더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내 주변 사람들의 말과 그들의 평가, 그리고 그들이 나를 두고 수근수근 거리는 것들이 더 나를 힘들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선의가 있다고 해도 말 때문에 실족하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좋은 뜻으로 찾아왔는데 그런데 말을 하다 보니까 논리 싸움이 되고 그 말이 결국 상대방을 짓누르고 나를 세우는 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상처가 됐는가? 그들의 말을 어떻게 했길래 상처가 됐는가? 사 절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지금 내 허물 때문에 이런 재앙이 찾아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그 허물이 나한테만 있는 것이냐? 그럼 나만 그러면 그렇게 큰 죄인이냐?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참으로 중요한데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그럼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그 인간이 죄인과 그러면 선인의 차이가 그렇게 큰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말하는 선인은 너희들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치자. 그러면 너희와 나의 차이가 뭐냐라고 묻는 거예요. 과연 나는 그렇게 큰 허물이 있고 너에게는 없냐? 그래서 이 재앙을 당한 나는 그만큼 큰 허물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당하는 거고, 너희는 그러면 허물이 없어서 죄를 안 지어서 지금 이런 재앙을 안 당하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너희와 나를 지금 비교해보자. 너희와 나의 그러면 허물의 차이가 뭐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게 그들의 논리의 함정이에요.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재앙을 받는 거야 라고 한다면, 그러면 욥만큼 죄를 지은 세 명은 왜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아니, 욥보다 더 죄가 많은 이 세 명은 왜 지금 이렇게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욥은 그것을 항변하는 거죠. 우리 친구 차이니까 뻔히 알잖아. 누가 더 의로운지 알잖아. 누가 더 죄 많은지, 누가 더 허물 많은지 알잖아. 나랑 너희랑 다를 게 뭐가 있냐? 과연 너희는 내가 얼마나 허물이 많길래 내가 죄를 졌다고 그것 때문이라고 말을 하는 거냐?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항변해요. 오 절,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자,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말인데, 너희가 나를 허물 있는 사람으로 몰아붙이고 내 죄 때문에 그런 재앙을 겪는 거다라고 말할 때 스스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만하는 거죠. 스스로 자만한다고 하는 건 나는 죄가 없으니까 난 이런 재앙을 안 받는 거야 라고 하는 자만이죠. 그러면서 너는 죄 때문에 그래 라고 증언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성립되려면 이게 누구에게 이제 큰 문제가 닥치게 되느냐? 여러분, 이 논리에 따르면 욥이 아니에요. 이 세 친구에게 더 큰 문제가 따라와요, 앞으로. 왜냐하면 보세요. 욥은 문제 때문에 재앙을 만나는 거고 네 죄 때문에 이 재앙을 만났어요. 나는 아니에요 라고 자만하려면 이제부터 이 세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앞으로 단 한 번도 죄를 지으면 안 돼요.
단 한 번도 허물을 만들어서는 안 돼요. 단 하나도 잘못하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욥은 죄 때문에, 허물 때문에 이 문제를 만났다면 내가 자만하려면 이제부터 나는요 일 점 일 획도 잘못이 하면 안 돼요. 어마어마하게 불편하고 답답하고 억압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함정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을 무시할 때 내가 그 무시하는 사람보다 더 잘난 사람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우리는 훨씬 더 어렵게 살아야 돼요. 훨씬 더 불편하게 살아야 돼요. 지금 욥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깔아뭉개고 자만하고 올라서려고 하냐? 그래, 그 위에 얼마나 있을 수 있나 보자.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이 십구 장 오 절에서 알 수 있는 인생의 비결이 뭐냐? 남을 높여주는 거예요. 남을 높여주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높여주면요, 나는 낮아지잖아요. 그만큼 편하게 살 수 있어요. 남을 높여주면 나는 그렇게 훌륭하지 않은 사람이 돼요. 그러면 나는 죄가 있어도 괜찮고요, 허물 좀 있어도 괜찮아요. 실수 좀 해도 괜찮아요. 그거 괜찮은 거예요. 왜 난 낮은 사람인데요? 나는 원래 허물이 많고 원래 죄가 많은데요. 그런데 남을 깔아뭉개면, 남을 낮추고 내가 올려, 올라서려고 하면 그때부터 나는 실수도 하면 안 되고 조금도 말도 잘못하면 안 되고 모든 걸 다 남보다 훌륭하게 해야 되는 불편하고 어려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만 딱 걸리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남을 비난하는 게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남을 비난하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판단하는 게 왜 어렵나? 나에게는 그만큼 더 엄격한 삶이 요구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친구들이 자만해서 그들을 끌어내리고 증언하려고 하고 전부 이 욥을 네 죄 때문이야 라고 말할 때 도리어 그 화살은 자기에게 온다는 거죠. 그럼 너희는 얼마나 죄가 없는데, 너희는 얼마나 깨끗한데, 이렇게 나, 말이 나오면 이들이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의 지혜가 얕아요. 인간의 논리가 대단한 것 같지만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 말로 내가 공격을 받고요, 상대방을 판단하는 그 말로 내가 판단을 받는 게 인간의 논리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인간의 논리는 계속해서 뱅뱅 돌고 계속해서 해결책을 못 찾아요. 이때 욥이 눈을 들어 드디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이 시선이 중요합니다. 너희가 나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 너희가 나를 판단하려고 하는 것, 그 가운데는 자만만 있고 증언만 있고 그 가운데는 허물과 죄에 대한 인간의 끝도 없는 논리 싸움만 있는데 거기는 해결책이 없다는 거예요. 니들이 말하는 그 인과응보, 권선징악으로는 이걸 해결할 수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아멘. 욥은 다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가슴을 치는 이 고통 가운데서도 그는 이 고통이 내가 원인이 아니라 나의 행위 하나, 나의 말 하나, 나의 잘못 하나, 그것이 원인이 아니라, 즉 나 때문에 내 인생이 방향이 바뀌고 나 때문에 내 인생이 흔들리는 내 인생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내 인생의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나 하나 때문에 움직이고 나 하나 때문에 재앙이 생기고 나 하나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는 것이다. 내가 억울하게 사는 거, 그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분을 바라보고 기다릴 수 있어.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지금 꼼짝 못하고 그물에 갇힌 건 사실이다. 나 이 그물 너무 힘들어 죽겠어. 그런데 이 그물은 내 죄, 내 허물, 세상의 다른 어떤 것이 나를 얽어매는 게 아니라 이 그물조차도 나는 하나님의 그물이라고 믿는다. 하나님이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 나는 믿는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이 그물의 주인이시니까 이 그물을 벗겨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믿는 거예요. 이것이 욥의 신앙이에요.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우리가 살면서 어, 왜 이렇게 됐지? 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자꾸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건 쉬워요. 차라리 내가 뭘 잘못했지? 무슨 말을 잘못했지? 무슨 행동을 잘못했지? 뭐 때문일까? 굉장히 쉬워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의 근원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욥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자기의 생각과 말과 초점을, 자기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아니 견딜 수 있느냐, 버틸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것이에요. 그 문제를 나에게 찾으면 못 견딥니다. 아, 다 내, 내 탓이구나. 다 나 때문이구나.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자학하다가 결국 죽어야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무런, 아무런 희망도 없고요. 아무런 대책도 없어요. 그런데 이 나의 어렵고 힘든 문제가 그래도 하나님께 있다라고 믿으면 그때부터는 기도할 수 있고요. 그때부터는 매달릴 수 있고요. 그때부터는 바라볼 수 있어요. 거기서부터 내 인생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마태복음 십 장, 우리 예수님 말씀으로 한번 가봅니다. 과연 예수님 뭐라고 하시나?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 우리의 아픔의 문제, 우리의 재앙의 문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라고 하시는가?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신약성경 십육 쪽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 정말 가장 싸고 가장 가치 없고 가장 별것 아닌 존재가 이 당시에 참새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참새조차, 아무것도 아닌 참새조차 너희 아버지, 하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즉 참새가 잡히는 게 그냥 잡히는 것 같지 아니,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잡힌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작은 것도 다 돌보시고 챙기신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삼십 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참새를 지키는 하나님이 너를 왜 안 지키겠느냐? 오히려 너는 머리털까지 다 세셨다. 이 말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하나의 모든 부분까지 너도 모르는 너의 몸, 너도 모르는 머리털 몇 개니 너 아니야? 모르지? 하나님은 아신다? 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나도 모르는 나의 문제들, 나도 모르는 나의 아픔들, 나도 못 느끼는 나의 모든 현실의 문제들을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아신다. 다 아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그 하나님을 믿으라고요. 그 하나님을 시인하라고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라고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나 혼자 이겨낼 거야. 나 혼자 해결할 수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을 좀 믿어. 하나님을 좀 인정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수많은 머리털처럼 많은 그 두려움들, 머리털처럼 많은 너의 그 문제에 복잡하게 얽혀있는 것들, 그거 너희는 다 몰라. 알 수 없어. 해결할 수 없어. 그런데 그것도 세시는 분은 하나님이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참새도 하나님 없으면 안 떨어지는데 너희라고 떨어지겠냐? 참새보다 귀한 너희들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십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즉 나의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예수님, 나를 도우시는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나를 시인해 주시겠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증인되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내 삶 가운데 시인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시인해 주지 않겠다. 이 말은 뭘까요? 이 하나님, 예수님이 뭐 속이 좁아서 그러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것은 천국 가서 그 입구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하는 거예요? 인정받는 건 지금 여기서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나의 문제 가운데 하는 거예요. 나의 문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신다. 그 말은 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용기를 주신다라는 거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시인하지 않으면요, 하나님도 그래? 네가 나를 시인하지 않아? 그럼 너 혼자 해보겠다는 거야? 해봐. 그러시면 그때부터 우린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인간의 논리, 인간의 말싸움, 인간의 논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뱅뱅뱅뱅 도는 그 싸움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데 주님, 제가 과연 떨어지겠습니까? 이렇게 끝나겠습니까? 이렇게 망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으시면 누가 돕겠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 그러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참 도우심이, 하나님의 참 함께하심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이 한 주를 시작하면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내가 왜 이럴까? 내가 뭐 때문에 이럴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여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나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하나님께 응답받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은 자기를 찾아온 세 친구와의 논쟁을 계속하면서 그 두 번째 빌닷의 말을 또 한번 들으면서 정말 화가 나고 원통한데 그 마음을 어찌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너희가 나를 이렇게 못살게 굴고 학대하느냐? 정말 너무 힘들다. 너희가 나 때문에 그렇게 자만하고 증언하는 걸 언제까지 하겠냐? 이야기하던 욥은 문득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아, 하나님이 내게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이 해결책이지, 하나님이 도우시지, 하나님이 계셨지라고 욥은 고개를 듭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 땅 가운데 해결되지 않은 많은 일들, 이리저리 부딪히고 이리저리 헤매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럴 때 문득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이 우리 삶의 유일한 힘이요 우리 유일한 방법임을 믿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하루를 버텨내고 살아낼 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